안녕하세요. 영화 오션스 일레븐 혹시 보셨나요?
아, 네, 그럼요. 유명하죠.
그 라스베거스 카지노에서 1억 6천만 달러를 터는 정말 짜릿한 성공 직후에 멤버들이 벨라지오 호텔 분수 앞에 이렇게 딱 서 있는 장면.
네, 기억납니다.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었죠.
근데 그 순간에 막 환호성이 터져나올 것 같은데 흐르는 음악이 정말 뜻밖이었잖아요. 드뷔시의 달빛.
맞아요. 클래식 피아노 곡이라니 좀 놀랬어요, 사실.
스티븐 소더버그 감독의 이런 과감한 선택, 당신은 혹시 어떻게 느끼셨어요?
뭐랄까, 정말 신선했죠. 케이퍼 무비 클라이맥스에서 그런 고요한 음악이라니.
오늘 저희가 바로 그 이야기를 좀 깊게 해보려고 합니다. 오션스 일레븐, 달빛이 드리운 범죄 미학이라는 분석글을 바탕으로요. 왜 하필 그 음악이었을까?
네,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. 보통은 막 긴장감 넘치거나 아니면 엄청 신나는 음악을 예상하는데 소더버그 감독은 정반대였죠. 가장 조용하고 서정적인 곡으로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만들었어요.
그렇죠. 그 선택이 영화의 어떤 품격을 높였다, 뭐 이런 평가도 있고요. 깊은 여운을 남겼다, 이런 분석도 있고요.
맞습니다. 오늘 그 부분을 자료를 통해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
좋습니다. 우선 그 달빛이라는 곡 자체부터 좀 짚어볼까요? 왜 이 곡이었을까? 그 곡의 특징이 뭘까요?
클로드 드뷔시. 아, 그 인상주의 음악의 대표 주자잖아요.
네네.
소리로 어떤 순간의 인상, 그 분위기를 그려내는 거죠. 이 달빛은 특히 그 프랑스 시인 폴 베를렌의 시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.
아, 시에서요?
네, 제목 그대로예요. 밤하늘 아래 이렇게 은은하게 퍼지는 달빛. 그 서정적이면서도 좀 몽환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한 곡입니다.
듣고 있으면 정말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죠?
네, 그 잔잔하게 흐르는 아르페지오 있잖아요. 펼침 화음. 그게 마치 물결에 달빛이 비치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막 격정적이라기보다는 좀 고요한 관조, 내면의 평온함 이런 걸 느끼게 하죠.
그렇군요. 정말 그 라스베가스라는 도시 막 시끄럽고 화려하고 이런 이미지와는 정반대 감성인데요.
그렇죠. 완전히 대비되죠.
멤버들이 그 벨라지오 호텔 분수 앞에 아무 말 없이 서 있는데 그 비현실적인 풍경 위로 이 음악이 흐르니까 정말 잊을 수 없는 장면이 된 것 같아요.
네, 자료에서도 이 음악이 한 세 가지 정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분석하더라고요.
네, 첫 번째 역할은 뭘까요?
첫째는 바로 그 승리의 감정을 좀 새롭게 정의한다는 점입니다.
승리의 감정을 새롭게 정의한다.
네, 보통 성공하면 막 소리 지르고 열광하잖아요. 근데 멤버들은 조용히 분수만 바라보죠. 침묵 속에서요.
그렇죠.
그때 흐르는 이 달빛의 섬세한 선율이 단순히 돈을 훔쳤다 이런 쾌감이라기보다는 그 완벽하게 작전을 성공시킨 데 대한 깊은 성취감, 그리고 동료애, 아, 이제 다 끝났다 하는 안도감, 이런 복합적인 감정을 아주 낭만적으로 표현해 준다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한탕이 아니라 마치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하나의 잘 만들어진 예술 작품을 완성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거군요.
맞습니다. 범죄인데 이걸 어떤 미학의 경지로 끌어올린달까요?
네, 그런 감정선이 또 분수쇼라는 시각적인 요소랑 만나면서 더 특별해지는 것 같아요.
정확해요. 그게 바로 두 번째 역할입니다. 분수쇼가의 완벽한 시청각적 조화.
그거 정말.
네. 피아노에 그 부드럽고 흐르는 듯한 아르페지오 선율이요. 분수물줄기가 우아하게 움직이는 거랑 정말 딱 맞아떨어져요.
네네.
마치 음악에 맞춰서 분수가 춤을 추는 발레 같다고 할까요? 소리가 눈에 보이는 듯한 그런 경험이죠.
공감각적인 경험이네요.
그렇죠. 범죄 영화의 그 긴장감 넘치는 클리맥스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순수한 아름다움, 미학적인 쾌감을 딱 느끼게 되는 순간이에요.
맞아요. 관객들은 그냥 숨죽이고 바라보게 되잖아요. 이 짜릿한 범죄 뒤에 찾아온 순간이 너무 아름다워서. 근데 이 아름다움 속에 뭐랄까 좀 아련함 같은 것도 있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 그게 세 번째 역할하고 연결됩니다. 바로 이별의 서사를 아름답게 채색하는 기능이죠.
이별의 서사요?
네, 생각해보면 이 장면이 사실상 오션스 일레븐 멤버들이 다 같이 함께하는 마지막 순간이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목표를 달성했으니.
그렇죠. 이제 각자 흩어져야 하는 거죠. 달빛이 가진 그 몽환적이면서도 어딘가 좀 쓸쓸한 분위기가 있잖아요. 그게 이 완벽했던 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, 곧 헤어져야 한다는 아쉬움, 이런 걸 암시하면서 장면에 아주 짙은 여운을 남깁니다.
와, 그러니까 성공의 기쁨, 시각적인 황홀함, 그리고 곧 닥칠 헤어짐의 아쉬움까지 이 모든 복잡한 감정을 달빛 한 곡에 다 담아낸 거네요.
네, 정말 대단한 선택이죠. 결국 소더버그 감독은 가장 화려하고 시끄러운 도시 한복판에서 가장 조용하고 서정적인 음악을 딱 가져다 놓음으로써 이 역설의 미학을 보여준 거네요.
맞습니다. 자료에서도 비슷한 표현을 쓰는데요. 이게 단순히 돈을 위한 범죄가 아니라 어떤 불가능에 도전했던 낭만적인 반란이었다. 이걸 선언하는 감독의 아주 우아한 서명 같다. 뭐 이렇게요. 감독의 우아한 서명. 멋진 표현이네요.
그렇죠. 금고는 비었지만 그들이 함께 만든 그 밤의 기억만큼은 달빛 선율처럼 아주 아름답게 남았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오늘 오션스 11의 마지막 장면과 드뷔시의 달빛, 이 둘의 만남이 어떻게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서 영화의 주제의식과 감성을 완성했는지 깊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
참 예상 밖의 조합이 주는 울림이 이렇게 클 수 있구나 싶네요.
네, 저도 이야기 나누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요. 당신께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.
네.
영화 속 이 장면처럼 당신의 삶에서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요소들이 우연히 만나서 어떤 특별한 의미나 아름다움을 만들어냈던 순간 혹시 있으신가요?
아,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.
어쩌면 어떤 소리나 음악 하나가 당신의 기억 속 한순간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